유럽파 스무 명 모아도 손흥민 하나만 못했다. 이 한 문장이 일본 축구 팬들의 자존심을 산산이 부숴버렸습니다. 멕시코와의 평가전에서 무기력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한 뒤에 일본 내부에서 터져나온 가장 뼈아픈 자조입니다. 그날 한국은 손흥민의 한 골 일 도움으로 미국을 완파하며 아시아 축구의 존재감을 세계에 다시 각인시켰습니다. 같은 날 다른 무대에서 벌어진 두 결과가 극명한 대조를 이루며 일본 축구의 현실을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낸 것입니다. 일본 언론은 이 충격적인 결과를 두고 대실패라 못 박았습니다. 경기 내내 점유율을 쥐고도 골문을 열지 못했고 후반 추가 시간에는 수적 우위까지 얻고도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미나미노의 결정적 슛은 크로스바를 넘겼고 기대를 모았던 유럽파 공격진은 서로 발만 맞추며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패배와 다름없는 무승부라는 혹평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야후재팬 댓글창에는 손흥민 같은 해결사가 없다는 글이 수천 개 올라왔습니다. 일본 축구의 자랑거리였던 유럽파 선수층이 오히려 비웃음의 대상이 되었고 한국의 에이스 한 명 앞에서 무색해졌다는 뼈아픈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스무 명을 모아도 손흥민 한 명보다 못하다는 반응은 일본 내에서도 가장 많이 회자되며 자국 대표팀을 향한 불신을 키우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일본은 이제 미국을 상대로 반드시 대승을 거둬야 체면을 세울 수 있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승리가 아니라 최소 삼 대 영 이상의 결과를 내야만 한국과의 간접 비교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미국은 한국에게 완패한 충격을 만회하기 위해 전력을 다할 것이고 일본은 수비수 이타쿠라 고의 부상으로 뒷문까지 불안해진 상태입니다. 한편 한국은 멕시코와 맞붙습니다. 멕시코 언론조차 한국이 일본보다 훨씬 까다로운 상대라고 경고할 정도로 긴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멕시코마저 제압한다면 일본은 미국전에서 그 이상의 결과를 내야만 비교에서 살아남습니다. 그마저 실패한다면 아시아 축구의 판도는 한국 중심으로 재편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구월 A매치는 친선전이 아닙니다. 한국과 일본이 직접 맞붙지 않아도 결과와 내용으로 이미 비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손흥민을 앞세워 미국을 압살했고 일본은 멕시코에 막혀 무기력하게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과연 일본이 미국을 대파하며 한국과의 비교 굴욕을 막을 수 있을까? 아니면 한국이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기준으로 올라설까? 멕시코전 무승부 이후 일본이 맞닥뜨린 가장 큰 문제는 단순한 득점 부족이 아닙니다. 더 근본적인 건 대표팀 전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불안감입니다. 경기 직후 일본 언론들은 전술적 허점을 조목조목 짚어냈습니다. 모리야스 감독이 꺼낸 삼 사 이 일 전형은 공격적으로 보였지만 오히려 수비 라인의 간격을 크게 벌려 멕시코에게 역습 공간을 내줬습니다. 실제로 후반 중반부터 멕시코가 파고든 장면은 일본의 뒷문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더 뼈아픈 건 선수 개개인의 집중력 문제였습니다. 유럽에서 뛰는 주전들이 대거 합류했음에도 누구 하나 경기 흐름을 바꿀 만한 장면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미토마는 드리블 돌파 이후 마무리에서 잦은 실수를 했고 쿠보는 중원에서 공을 오래 끌다 수차례 볼을 빼앗겼습니다. 스타군단이라 불리던 일본 대표팀이 오히려 서로 간의 연결고리를 잃고 제각각 움직였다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경기였습니다. 이 와중에 터진 수비수 줄부상은 일본에게 치명적입니다. 이미 센터백 자원들이 줄줄이 이탈한 상황에서 이타쿠라 고마저 허벅지 통증으로 교체 아웃되며 미국전을 앞두고 전력이 더욱 약화됐습니다. 일본 언론은 미국전은 공격보다 수비가 더 큰 문제라며 대표팀의 중심축 붕괴를 우려했습니다. 심리적인 압박도 상당합니다. 일본이 미국을 상대로 반드시 대승을 거둬야 한다는 기대가 내부적으로는 오히려 선수들에게 짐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 사커다이제스트는 한국이 미국을 제압한 직후 치른 경기라 일본은 비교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 선수들이 결과에만 매달리면 더 경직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멕시코전에서 일본은 초반 십오 분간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도 골이 터지지 않자 점점 조급해졌고 결국 후반에는 조직력이 무너지는 장면까지 나왔습니다. 더 큰 문제는 팬들의 시선입니다. 일본 축구가 지난 월드컵에서 독일과 스페인을 꺾으며 아시아의 희망이라는 평가를 받았을 때만 해도 여론은 하나로 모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멕시코전 이후 여론은 갈라졌습니다. 일부는 아직 월드컵까지 시간이 있다며 낙관적인 목소리를 내지만 다수는 이대로라면 십육 강 진출조차 장담할 수 없다는 비관론에 빠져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공간에서는 모리야스 감독의 전술 고집을 문제 삼는 목소리가 급격히 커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결국 일본 대표팀의 커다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전술적 불안, 핵심 자원의 부상, 팬들의 불신, 그리고 한국과의 간접 비교. 네 가지 요소가 한꺼번에 겹치면서 일본은 미국전을 앞두고 그 어느 때보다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월드컵 우승을 말하지만 안으로는 작은 균열이 커다란 균열로 번지는 위기를 맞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A매치는 친선전이라는 명칭이 무색할 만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구도가 한국 팬들에게 흥미로운 이유는 두 경기가 서로의 거울처럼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멕시코를 꺾는 순간 일본은 미국을 상대로 더 큰 결과를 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일본은 아시아의 선두 자리를 한국에 내주게 됩니다. 반대로 일본이 대승을 거둔다면 한국 역시 멕시코전에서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 비교해서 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나라의 경기가 서로 얽히며 한쪽의 승리가 곧 다른 쪽의 압박이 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극적인 점은 멕시코와 미국이 이번 월드컵의 개최국이라는 사실입니다. 한국이 멕시코를 잡고 일본이 미국에 무너진다면 한국 축구는 개최국들마저 휘어잡는 팀으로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손흥민을 중심으로 김민재, 이재성, 백승호 등 유기적인 라인업이 가동된다면 멕시코 수비도 버티기 힘들다는 평가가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은 수비 불안과 결정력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미국전에 나서야 합니다. 결국 이번 구월 A매치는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기준점을 정하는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이 멕시코마저 꺾고 일본이 미국에 고전한다면 아시아의 왕좌는 확실히 한국의 몫이 됩니다.
손흥민은 이미 세계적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고 그의 한방은 일본의 유럽파 스무 명을 뛰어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과연 일본이 미국을 대파하며 한국과의 비교 굴욕을 막을 수 있을까? 아니면 한국의 아시아 축구의 절대 기준으로 올라설까? 정답은 곧 경기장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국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끝까지 함께 지켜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